볶음밥.
볶음밥.
우와. 유니짜장 깐부기.
오, 먹어봅시다. 비벼서.
맛있어.
어떻게 비벼?
어, 오빠 먹고 싶은 대로 먹어.
아, 오케이.
비비고 싶으면 비비고. 나는 그냥 이렇게 먹어.
어, 나도 그렇게 먹어. 이거 면 식감 좋다.
그래?
음, 면 식감 맛있네. 소스도 약간 특이하다.
그래?
유니 짜장에서 좀 더 고소한 것 같아. 음.
분위기가 개 오지게 나와요?
이렇게 오지게. 우와, 이래 보니까 진짜 예쁘게 나온다.
오, 분위기 나이스 바리, 실격 바리, 무비 바리.
먼저 먹어. 이것 봐, 이거. 어, 아니네. 이걸 보여줘야 되네. 이? 밑에 이건 뭐야?
이거 위에 약간 가루들이.
음,
근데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슈가 파우더 같아.
그래 보인다. 냄새 그거 같은 냄새가 그거 자주 먹던 과자 뭐 있는데 이거.
도나스 위에 올라가는 흰가루.
그래. 맞아, 맞아. 어, 어. 맞네. 딱 그 맛이네. 그 동킨도넛 흰 색깔 그 안에 딸기 크림 들어가, 딸기 잼 들어가 있는 거. 그 빵 맛.
아, 난 아까 예의가 너무 웃기네.
끊을게.
<laughs> 진짜 나 재밌는 얘기 있는데. 아, 근데 그 얘기는 재미가 별로 없었거든. 그냥 웃음이 나와.
음.
예의가 너무 싱글벙글 해가지고 웃음이 나오는데 갑자기 다 했으니까 약간 늦게 하는 거야. 그게 제일 웃겨.
<laughs> 맞아. 그게 너무 웃겼어. 맞아.
근데 그 옆에 상필 선배도 빵 터진 게 너무 웃겨. 그래서 난 그게 제일 웃겼어. 그치? 오빠도 그게 제일 웃겼지.
나도 그게 재밌었어.
다들 촌병 아시나요? 촌병? 부산 촌병. 촌병남. 오빠가 그랬잖아. 오빠가 촌병이라고.
음.
근데 보조개가 되게 잘 보인다. 그치?
화면 잘 나오네.
오빠 그 한가인이랑 그 동준이랑 그거 한 거 봤어?
어, 봤어. 그냥 그거.
좌우 그거 얼굴 바꾸는 거?
어. 아, 진짜?
어, 완전 똑같다.
응.
<laughs>
<laughs> 자기 얼굴 그냥 갖다 쓰는 거잖아.
어, 근데 나도 박형우랑 그래.
그렇지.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어, 둘이.
아니야.
맞아, 근데.
근데 나는 반삭하면 나는 남자로 태어나서 잘생겼을 거야.
저기 있잖아, 형.
아니, 걔는 못생겼잖아.
동생.
안 닮았어.
아니, 너가 여자로 태어났으니까 그런 느낌인 거지. 남자로 태어났으면 동생 얼굴이랑 똑같지.
아니, 아니, 이 이목구비에 그냥 남자야.
그러니까, 그렇게 태어났으면 당연히, 당연히 그런 이쁘지, 이쁘고 잘생겼지.
이 얼굴에 남자는 잘생겼을 것 같아. 잘생겼을 것 같아.
그렇지, 당연하지.
나는 머리 밀면 예쁠 것 같아.
남자로 태어났으면?
아니, 지금 반사 잘 어울릴 것 같아.
안 어울릴 것 같아.
반사.
안 어울릴 것 같아.
나 두상이 예뻐. 나는 근데 여기만 빠지면,
연예인 해야 돼?
아니, 얼굴이 개조금 먼저. 이거 봐봐. 넙치다, 넙치, 넙치.
그러니까 나도 엄청 넓적하게 나온다 그 얘기하려 했는데 어디까지 하나 하는지 보고 있었어.
<laughs> 이렇게.
여기 보면 작긴 하다. 확 줄어든다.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게 턱살이 얼굴이 이만해요.
어, 어.
근데요. 이렇게만 얼굴 늘어나요.
그러니까
나 얼굴이 이만해요. 내 턱은
맞네.
내 턱은 여기에요.
여기까지가 어.
근데 이 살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 그림자가 지나요.
음.
얘가 분명히 이거
안 아파?
다리 있는 것 같아. 다리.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겨서 불가리 같아.
그러니까요.
불가사리 같아. 불가사리.
그러니까
박가사리다.
박하사리. 그러니까
그거 같아. 불가사리 같아. 어, 뭐, 그치?
음.
이거 봐, 불가사리. <laughs>
거죽이다. 거죽.
거주?
음. 그거 뜯으면 벗겨지겠다.
약간 문어 그 대가리에서 이렇게 팔, 다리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갈기고 그런 거 같네.
그 피, 어, 아, 이 갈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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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리발 같은 느낌이에요. 어.
어때?
음. 살이 없고 가죽만 있는 건가?
이거 올려도 되나?
신기하긴 하다.
이건 살이야. 살이랑 같이 자라.
어, 그러니까. 와, 그럼 진짜 얼굴 커 보인다.
뭐 근데 네모바지 스폰지밥 같아.
그, 음.
그치? 우와, 철갑상어 같은데? 완전 상어 같지 않아? <laughs> 어? 다양한 얼굴 놀이 병행을 할 수 있네.
약간 안 아파, 근데?
이거 봐.
걘 별뚱이. 어, 진짜 뚱이다.
우와, 그 다람쥐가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그거 안 아파? 30분. 그리고 서정리역에 좀 일찍 내려주면 되지.
썰매다, 썰매.
이거 봐. 못 올라가.
누가 만들었나 봐.
저걸 아버지가 만들어서 왔나 봐. 저건 위에 뭐가 있겠지, 다른 거 밑에.
<laughs> 귀여워.
<laughs> 다리 발에 뻗은 거 봤어? 와,
아, 너무 귀엽다. 두 개네.
맞네.
사이즈가 다른가 봐. <laughs> 너무 늦네.
<laughs>
나 애기 같아.
음.
이쪽을 남겨볼게.
기다려, 기다려. 고. <laughs>
진짜 짝이네. 드세요. 모양이라서 같이 다닐 수가 없네.
아니, 아니지.
두루미? 두루미? 몰라. 그럼 나한테 왜 물어봤니? 쭈쭈쭈쭈 쭈쭈. 데이트를 하는데 짝지가 옆에 없어.
<laughs> 뒤에 있어.
왜냐면 길이 이 모양이에요? 한 줄로 다닐 수밖에 없어.
저 옆에 봐봐.
이 녀석들아 우박.
시끄럽다잖아, 우리 보고.
<laughs> 웃는 거 같아, 웃는 거.
<laughs> 비웃어, 비웃어.
나 있어. 나 그거 있잖아. 장기자랑.
<laughs>
어. 와, 기름 냄새. 주유하는 동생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 맛있겠다. 양지 쌀국수.
잘 먹겠습니다.
헐, 모자를 뒤로 써, 백으로.
음.
맛있어. 음. 음.
이거 이게 존맛이.
맞아.
얘는 양지쌀국수에 넣어 먹어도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찍고
아,
아니, 다 섞어가지고.
이것도.
감사합니다. 이게 맛있어. 이렇게.
이게 6만 원 2시간이 더 많아.
진짜 많다. 클리어다. 얘는 포장. 언박싱, 언박싱. 내 건 아니지만 동생 동산 나이키 스탠다드 핏. 이 바지인데요. 핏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됐다 커요. 이거 가격이 얼마죠, 선생님? 41,400원인데 얼마에 사셨죠, 선생님이? 네?
저거?
41,400원인데 선생님이 이거 얼마 주셨죠?
19,000원인가?
이게 지금 불프여서 19,900원.
잠깐 정확히 알려줘? 아닌데.
단돈 19,900원?
9,000원짜리인데 28,900원에 샀네.
그러니까 69,000원에서 44,400원에서 28,900원.
28,900원.
19,000원인데 95,000원인데 57,000원인데 불프로 할인받아서 얼마?
39,900원.
단돈 39,900원. Yes man. This is my 거야. Yes. 노랭이. 이거고. 그래서 나이키 사람이 엄청 많았다. 네, 아니네. 다음 거는 축구화는 해도 모르지만 축구화 팬텀 루나 2 엘리트 FGAS 275 사이즈. 원래 30 얼마라고 했죠?
33만 원이었어?
와우, 33만원.
33만 9천 원.
33만 9천. 오, 이렇게 원래 이런 거 주나봐?
딴지지? 응.
축구화는? 그런가 봐요? 축구화 이거.
비싼 건 줘, 싼 건 안 줘.
그렇대요? 비싼 건 주고 싼 거 안 준대요?
오른쪽 신발 나 줘봐. 다시 신어볼게.
자, 오, wow, so gorgeous. Yes, gorgeous. 오, 빛난다. 근데 왜 그게 아니네? 그 뭐지? 그 쇠로 막 되어 있잖아, 축구화.
뽕? 아니, 그거는 축구 선수잖아.
트름 들어오잖아. <laughs> 이거는 왼발 줄게요.
오른발 줘봐. 왼발 말고 오른발.
오른발도 줄게요. 근데 이거 이뻐. 이 약간 나는 이 핑크 이게 좀 예쁜 것 같아.
그지? 신발이 자체 예쁘지? 어. 신발 자체 예쁜 것 같아.
네, 이거 단돈 14만
14만 2,300원.
14만 2,300원인데 30만 원짜리를 14만 원.
진짜 싸게 샀다.
근데 오늘 총 다 산 게 저 원래 원가보다 안 된다는 거.
28만 원.
28만 원. 나이키 터미네이터 로우 피 프리미엄 270이요.
터미네이터 로우 프리미엄.
따라라라라. 7만 9천 원이라고 이게?
어.
이 운동화가?
어. 아, 조졌다.
오.
신발 안 들어간다.
근데 그 뭐지? 포스, 에어포스 그거 약간 그 슈프림이랑 콜라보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 브라운하고 약간 느낌이 비슷하지만 요건 약간 베이지에서 청바지.
어. 와. 딱 맞아. 좋다.
아주 저는 요거 아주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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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so cute. 이렇게 여기에 신으면 예쁘겠네. 이렇게 이렇게 신고 다니면은 예쁠 것 같아요.
왜 아빠 그런 눈으로 보죠? 에? 언박싱. 그리고 와인 언박싱. 와인 이거 뭐죠? 이거 추천받은 건데? 진짜 모초 뭐지? 모초마스. 모초마스. 화이트 와인. 이거 샀고요. 이거 얼마지? 이거 15,900원인가?
18,000원인가?
18,000원인가? 어! 아, 이러면은 영상이 차질 생겨요. 네? 용박싱. 그리고 먹다 남은 롯데리아 언박싱. <laughs> 이거 뭐야?
그거 산 거고 먹다 간 거 아니야?
이건 new one인데 뭔데?
손도 안 댔어.
이게 뭔데?
몰라 뭔지.
뭔지 모르는 롯데리아 햄버거. 그리고 비닐봉지들. 아빠 이렇게 비닐봉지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는 UK 선물 받았어. 아빠 나와. 언박싱 했어요. 와인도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그 뭐지? 유명한 그 아저씨 이름이? 유튜브 아저씨? 귀여우신?
몰라, 까먹었어.
몰라, 까먹었어? 핸들리 팜 퍼피 필드 블렌드. 이거 까기 귀찮으니까. 이거 맛있어요? 얘도 한 2만 얼마 하나 보다. 그치?
응.
2만 얼마.
그거 비싸. 28,900원이야.
28,900원인데 그 롯데아울렛 뒤에 가면 와인샵 엄청 큰 데 있어요. 거기서 사면은 개이득. 자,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아빠 뭘 맞췄다? 언박싱 해봐.
언박싱.
그거를 맞췄다. <laughs> 뭘 맞췄다?
언박싱.
뭘 맞췄다?
언박싱.
마라탕 끝.
이거 다른 거에도
오늘은 와인으로 먹어볼게요.
그렇게 해서 올려?